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얼마 전에 수원시에서 일본 AV 배우들을 초청해서 패션쇼를 하는 성인 페스티벌을 연다. 그러니까 그 소식에 여성 단체에서 반발을 하고 나섰다. 이 소식이 이제 뉴스로 나왔었죠. 수원 여성의 전화 등 7개 여성 단체로 구성된 수원 여성단체 네트워크와 30여 개 시민단체가 모인 수원시민사회단체협의회는 수원역 문화광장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었다. 이들은 내달 20일 열리는 2024 KXF 더 패션에 대해 여성의 신체와 성적인 행위를 성상품화하는 성인 페스티벌을 강력히 규탄한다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행사가 성인 엑스포를 패션쇼로 둔갑시켜 유사 성매매로 볼 수 있는 행위를 조장한다. 여성을 전시하고 여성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서비스 등급을 나눠 입장권을 판매함으로써 여성을 착취해 이익을 얻으려고 한다고 반발했습니다. 그래서 남성의 관점에서 폭력적인 성산업을 확산시키기 위해 자유로운 성을 누릴 것을 부추긴다고 비판하기도 했다. 그러면서 성매매 문화를 정당화하는 심각한 사회 문제와 왜곡된 성인식을 확산시켜 여성 폭력과 성차별 문제를 증폭시킬 것. 지금이라도 여성의 성을 이용해 이익을 추구하려는 이 행사를 당장 중단하라라고 요구했습니다. 이 행사가 12월 달에는 광명에서 열렸고요. 이번에 이제 수원에서 열리는 건데 성인 인증을 한 입장객이 이제 행사에 참여하면 일본 AV 배우들의 사인을 받고 같이 사진 촬영을 하고 그 배우들이 란제리 패션쇼를 하는 거를 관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난해 광명시 행사에는 1000여 명이 참가했으며 이번 행사에는 10,000명이 참가할 거라고 하니까요. 엄청 큰 규모네요. 그런데 반전은요, 이렇게 여성단체, 시민단체의 연합으로 시위를 한 후에 오히려 입장객이 폭등적으로 늘었다고 또 후속 기사가 나왔습니다. 주최사에서 이제 티켓팅 사이트가 아주 난리가 났다. 하루 만에 1231명의 고객들이 입장권과 포토 티켓을 구입했다. 그동안 이제 한 달 동안 2,800장이 팔렸었는데 시위를 하고 나서 하루 만에 1,200장이 이제 추가로 팔렸다는 거죠. 오히려 시민단체가 이 행사를 홍보해 준 꼴이 된 거죠. 주최 측은 규탄 시위를 통해 대한민국에서 홍보하기 어려웠던 행사가 홍보가 되었다. 오히려 너무 감사드린다. 여성 단체를 도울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돕고 싶은 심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연말에 행사를 할 때도 신분증 검사를 해서 성인들만 입장을 했고 사고가 없이 행사가 마무리되었다. 행사 이후에 성범죄가 늘어났냐? 오히려 어떤 행사보다 젠틀하고 멋진 행사였다라고 주장했다. 이제 그러면서 여성 단체가 행사를 직접 보시고 대화를 나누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여성 단체에서 행사에 참가하고자 한다면 89,000원의 입장권을 무료로 드리겠다. 이렇게 이제 파격 선언을 했더라고요.
한국 남성 입장에서 이 판매권이 폭등적으로 늘어난 이 현상에 대해서 나름 의견을 주신 분이 있었습니다. 한국 여성들 대부분은 이 사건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고 한국 남성들이 짐승 같다고 불쾌감만 느낄 겁니다. 불쾌감을 느낄 게 아니라 위기감을 느껴야 되는데 말이죠. 전쟁에서 유명한 전술 중에는 망치와 모루 전술이 있습니다. 대장간에서 모루 위에 금속을 올려놓고 망치로 마구 두들겨 펴는 모습과 같은 전술로 적의 병력이 아군의 전방 병력에 지체되고 있는 동안에 후방의 아군 병력이 적을 뒤에서 포위하며 섬멸합니다. 한니발이 로마의 주력군을 전멸시킨 그 유명한 칸나이 전투부터 최근의 사극 고려 거란 전쟁으로 더 잘 알려진 귀주 대첩도 망치와 모루 전술을 활용한 전쟁입니다. 한국에서 남녀 연애 결혼시장 구도와 젠더 갈등의 양상은 이제 망치와 모루 전술을 통한 포위 섬멸전으로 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페미니즘을 통한 한국 여성들의 일방적인 횡포, 한국 남성들의 소외, 불리함으로 한국 남성들이 일방적으로 공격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마통론 등을 비롯해 커뮤니티 여론과 인터넷 소통을 통한 경험담 공유, 토론으로 남녀 관계에서 합당한 권리와 책임에 대한 의식이 남성들 사이에서 높아졌습니다. 한 최근 3년 동안 그랬죠. 그리고 출산율 하락, 국제 결혼과 비교했을 때 국내 혼의 이혼율이 훨씬 더 높고 행복도는 낮다는 점, 20, 30대 한국 여성들의 감사 지수가 가장 낮고 물질주의 지수는 가장 높다는 점 등 한국 남녀관계의 문제점의 본질에 관한 통계 등이 하나둘씩 발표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남성들이 자각했고요. 한국 여자와 결혼은 리스크가 크다는 여론, 공감대 형성은 더 이상 한국 여자들에게 휘둘리지 않게 만든 남성들의 단단한 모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점은 남성들이 더 이상 밀리지 않는 걸 넘어 망치 역할을 하는 지원군까지 후방에서 나타났다는 점입니다. 바로 연애와 결혼, 남성들이 삶에서 추구하는 욕구 실현을 더 이상 국내라는 제한된 환경에서만 찾지 않겠다는 의식의 변화입니다. 국제결혼, 국제연애에서부터 미래 계획과 결혼 생각을 접고 여행하고 다양한 자기개발, 자기만족적인 소비, 취미 활동들을 적극적으로 시도하기 시작했고 이런 흐름은 멈추지 않을 겁니다. 자립심과 자립 능력이 약하고 애정받기와 상향혼을 갈구하는 성향이 큰 한국 여성들은 위에서 말한 이 모루와 망치 사이에 갇혀 점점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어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말한 이 사건이 시사하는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한국 남성들은 마냥 여자의 눈치 보며 밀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방어만 하는 시절도 끝났습니다. 이거를 이해하지 못하는 한국 여성들일수록 오히려 남성들을 도와주는 꼴이고 그럴수록 한국 여성들은 외면받고 고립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망치와 모루 전술은 망치가 부실해도 모루가 튼튼하면 상대를 방해하는 동안 아군의 모루로 상대를 충분히 제압할 수 있습니다. 국제연애와 결혼을 비난하고 남성들을 도태남이라 비하하며 뒤늦게 망치를 부실하게 하려고 해도 이미 한국 남성들에게 갖추어진 모루가 튼튼해졌습니다. 아직도 정신 못 차린 여성들 다수의 미래가 볼만할 겁니다. 이렇게 의견을 주셨어요. 어느 정도 이제 공감되는 부분도 있고 지금 이 행사를 통한 단편적인 현상을 봤을 때도 아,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다 이런 거를 느낄 수 있고 더 이상 여성단체, 시민단체에서 뭔가 항의를 하거나 어떤 성명을 낸다고 해서 그 효력이 그렇게 대중적으로 파급이 크지는 않다. 이런 부분들도 분명히 보이거든요. 남녀 관계 시대 흐름이 급속하게 변하고 있다. 그 변곡점이다. 이거는 확실하게 느껴지는데요. 근데 이게 성인들만을 위한 쇼이잖아요. 반대로 말하면 여성들을 타겟으로 한 남성들의 그런 성상품화 댄스 공연도 분명히 있거든요. 박칼린 감독님이라는 그 유명한 분 아시죠? 그분께서 만들었던 여성들을 위한 남성 댄서들이 옷을 벗고 춤추면서 공연을 하고 그런 쇼가 아주 유명한 게 있고 오랫동안 공연을 했었고요. 그 쇼의 하이라이트가 여성 관객을 앞으로 불러내서 그 여성 관객을 의자에 앉히고 옷을 벗은 남자 배우가, 그러니까 댄서인 거죠. 아슬아슬하게 춤을 추고 이렇게 동작을 하면서 이렇게 서비스를 하는 그런 타임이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여자분들 사이에서는 좀 유명한 쇼이고 가보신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거기 나오는 남자 배우들이 그러니까 몸이 좋고 잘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여성 팬들이 굉장히 많고요. 배우마다 팬클럽도 있고 따라다니면서 계속 뭐 사진 찍고 뭐 영상 남기고 이런 여자 팬들도 꽤 있고요. 그런 분들 중에서 인스타 계정을 운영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 성상품화라는 부분이 철저하게 성인을 대상으로 하고 뭐 그게 음지가 아니라 양지에서 공연을 하는 거라면 그 규모가 크다고 해서 시민단체가 나서서 반대할 일인가라고 생각했을 때 좀 지나친 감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